모니토, 온라인 시험의 새로운 표준을 만듭니다. 강력한 AI 기반 감독과 자동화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효율적인 온라인 시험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험을 더 간단하고 더 공정하게 모니토를 소개합니다. 모니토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시험 생성부터 결과까지 하나의 플랫폼에서 관리합니다. 기업 담당자는 몇 단계만으로 시험을 생성하고 화상 감독 기기, 다중인증 방식, 부정행위 차단 규정 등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응시자를 초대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응시자는 초대 메일을 통해 보안 절차가 적용된 시험장에 접속합니다. 안내에 따라 화면 공유와 웹캠을 연결하고 화면에 생성된 큐알코드를 모니토 앱으로 스캔하여 입실을 완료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해 제출하면 에이아이가 얼굴을 대조해 신원을 확인합니다. 책상과 주변 환경 전체를 정면부터 순서대로 삼백육십 도 촬영해 제출하고 모바일 카메라까지 배치하면 응시 환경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시험 중 다중 모니터 사용이 감지되거나 화상 감독기기 연결이 중단되면 응시 화면에 접근이 즉시 차단되며 외부 앱, 추가 기기 사용, 복사 붙여넣기 같은 행위는 물론 AI 기반 부정행위 어시스턴트 프로그램까지 차단하여 부정행위를 예방합니다. 또한 AI 감독 기능을 통해 응시자가 화면에서 시선을 돌리거나 자리에서 이탈하는 행동을 정밀하게 추적하고 다중인원 등장을 실시간으로 감지하며 스마트워치 등 불필요한 기기와 주변 물품까지 탐지합니다. 더불어 에스티티 기반 분석으로 시험 중 대화나 답변 전달까지 모니터링해 부정행위를 차단합니다. 감독관은 대시보드에서 기본 확인사항 및 응시자 연결 상태 등을 확인한 뒤 감독을 시작합니다. 순환 감독 기능으로 다인원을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고 특정 응시자를 집중 감독하거나 채팅으로 안내 경고하는 등 빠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독관은 대시보드에서 모든 응시자를 한눈에 모니터링하며 어떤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시험이 끝나면 응시자별 결과와 통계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 중 감지된 부정행위는 해당 장면의 녹화 영상을 다시 확인할 수 있어 AI 감독 리포트와 함께 공정성을 명확히 검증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완성하는 시험 혁신. 지금 모니토에서 경험하세요.